제작진 대표야.
아니에요.
제작진 대표야.
우피나웃에서 우리가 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오빠?
우리가 지금 우리가 사야지.
오빠 못 보이니?
아니, 어차피 제작진 대 우리의 내기니까.
준영 잘 먹을게요.
잘 먹게. 몇이야? 오십육, 오십육, 오케이. 우리가 이겼어. 자, 빙수 사다 주세요.
먹으러 가야지.
어? 나는 낮았어. 지효가 높았지.
네 맘 다 알아 나와 같은 거. 그치만 나에겐 좀 더 타이트한 너. 난 연애할 때 핫한 번 날려도 뜨겁게 쏴주는 핫한 놈. 원래 이기적인 남자라서 여자에게 밉보이는 모습 잘 알았어. 처음엔 부딪히는 일이 생길 거야. 그래도 내 것처럼 널 챙길 거야. I say one for bad, two for good. 이런 멘트 하기도 좀 부끄럽고 유치해도 거기에 꼬시는 나.
어우, 덥다.
내일이 궁금해 잠 설치는 내 인생의 데자뷰 for you 만들 거야 최고의 작품.
왜 이렇게 더워? 아, 나 여기 땀이 엄청 차, 이 안에. 어.
너무 지겨워 나 혼자.
어디로? 근데 지금 뛰었다 붙이면 안 붙을까봐.
아까 최고로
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끈적해, 끈적끈적해. 끈적끈적해. 어, 될 것 같아. 근데 찢어지면 안 되니까 조심해야 돼. 조심해 뛰어야 돼.
오빠 안에 시원한데. 여기 괜찮으세요? 안에가 더 시원한데.
여기 있다.
I wanna get to know ya. 진짜 I wanna get to know ya. Lady 말 좀 해줘. 나 또 밤샜어 어제도 진짜야. I wanna get to know ya. 진짜 I wanna get to know
느낌 있지?
<laughs> 아니 근데 좀 무거워 보여. 무거워 무거워. 올라오는 등 보고 싶어.
어?
등. 냠냠냠.
아, 난 레벨이 안 나온다. 그러니까 이게 빨간색이 어택 타입이고, 아, 이게 끝까지 가면 몬스터가 되는 거야. 이 라인 끝으로 가면 몬스터가 되는 거야.
아, 안쪽으로 가면은 어린아이.
사람처럼 되고, 어. 그리고 소리가 크면 어택 타입, 소리가 작으면, 어.
법사.
아무것도 안 해. 아무것도 안 했어.
어?
오, 아무것도 안 해도 됐어. 소리가 안 나니까. 저 음악 소리. 어, 그렇지.
레벨
저 레벨 넘었어.
외국인한테 한번 해보고 싶어요.
나도 아까 그 외국인 지날 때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지난번 거는 그냥 흔들라고 하면 되는데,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설명이? 그냥 아, hello! 그 다음에 녹음만 하면서 그냥 말 걸면 인사하면 안 될까? 그, 그 사람도 안녕 이럴 거 아니에요.
화내지 않을까? 외국인들은 내가 누군지 모른단 말이야.
음.
<laughs>
우와, 새로운 얼굴이다.
아, 넌 진짜 네 레벨 이거 못 넘어가겠다.
아니, 말 안 할 때보다 말 안 하는 게 더 많이 나와요. 음악 소리로.
아무것도 안 해도 알아서 나와.
진짜 이 소리를 얘가 잘 듣나 봐요.
뚜껑을 닫아볼까? 여기 맞지? 어. 아, 너무 낮은데? 아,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밖에서 한 사람 데리고 오기.
한 사람은 데리고 오기요?
응, 데리고 와서 이거 녹음하기. 아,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야. 아, 더워. 우리 안에 들어가 있어요.
왜? 왜, 누군데? 홍보, 자, 우리 홍보해주는 것도 아닌데 왜? 하, 나는 항상 난 느끼지만 아름다운 여성분이 아니면 잘 눈이 안 가고 가고 싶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오! 오! 아, 근데 저런 분들은 잘 안 해주려고 하는데.
찍으면 안 돼요, 유니폼.
어, 유니폼은 좀, 그지? 아름다우신데.
더워라, 더워라, 진짜. 다음 달엔 진짜 아우 힘들겠다.
와, 아름다우시다. 이거 안 따가우세요?
못 들으셨어요.
어, 못 들으셨어. 안녕하세요.
아, 처음 봤네, 저거 유니폼.
어디 뭐 새로운 항공사.
목에다 꽃을 달고 계세요.
저분 좀 아름다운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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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있으세요?
아니요.
여기 멘트 한마디만 해주시면 안 돼?
나 아니, 죄송해요.
게임 한 판만 하면 되는데.
아니, 죄송합니다.
그래요. 들어가세요. 까였어요. 이쪽 길이 좀 사람이 적다. 저쪽보다. 사람이 너무 없다. 안녕하세요. 한국분이세요? 한국분이세요?
네.
한국 사람이에요? 어, 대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대학
어디 대학생?
네?
어디 대학생?
버클리.
덕성여대?
아니요. 뭐,
버클리요.
버클리대?
우리 외국에서 왔어요.
아, 한국분인데 버클리대를 다니는, 그러니까 한국에서 살다가 외국, 미국에 가서 버클리대를 다니고 있는 음악?
네. 네. 아니요.
그러면 그게 뭐야?
유씨 버클리. 어, 캘리포니아에 있는 대학이에요.
그건 잘 몰라요.
네.
어쨌든 저 일로 와봐요.
어, 왜요?
나 지금 게임 방송을 하고 있는데, 어, 게임 방송을 하는데 목소리 한 번씩만, 우리 이 게임 중에 목소리를 녹음을 하면 레벨을 만들어주는 게임이 있어요. 그래서 목소리 한 번씩만
네?
여기다 목소리를 얘기하면, 녹음을 하면 얘가 알아서 랜덤으로 캐릭터를 만들어줘요.
네.
레벨 몇 짜리.
아,
그래서 레벨이 높은 걸 지금 찾고 있거든.
네.
그러면 자, 영어로 그러면, 어, 영어로, 음,
영어로요?
아, 그냥 편하, 편하게, 편하게 가자.
나는, 난, 어?
노래, 노래. 노래.
편하게 노래를 하라고?
<laughs> 노래는.
버, 버클리, 임마, 캘리포니아에, 임마, 버클리. 어, 영어로, 어, 짧은 인사.
네.
한, 길이가 어느 정도 되냐면, 어, 길이가 한, 이, 삼 초, 삼, 사 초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냥 안녕하세요. 이런.
아, 네.
삼, 사 초 정도 짧은 인사 부탁드릴게요. 자, 준비, 시작.
Hi, my name's Vanessa. I go to U C Berkeley. Um, I'm majoring in
끝.
너무 길어, 안 해도 되지.
finance.
길었어. 아, 이 레벨 이십일. 예.
아, 예.
레벨 너무 좋아.
이름이 뭐라고요?
Vanessa? 영은이요. 이영은.
아, 예. 우리 영은 씨의 레벨은 이십일짜리 wizard, 마법사입니다.
아, 너의.
자, 우리. 음, 짧게, 짧게. 자, 준비, 시작.
Hello, my name is Jackie and I go to Berkeley.
자키요? 이름이 자키예요?
<laughs> Jackie.
자크? 자, 레벨은 십이 마법사입니다.
아, 예. 영어는 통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러면 지금 방학 중이라.
네.
지금이 오월달인데 방학이에요?
네, 오월 중순에 방학.
와, 진짜 뭐, 놀고 먹는 거네요.
그러면 얼마나, 몇 달 방학이에요?
그죠? 방학이 엄청 빨라.
삼 개월.
뭐 삼 개월이나?
삼 개월.
네.
삼 개월 공부하고 삼 개월 쉬고 삼 개월 공부하고 삼 개월 쉬는 거네요? 삼, 사, 십이잖아.
겨, 겨울방학 한 달이에요.
아, 겨울방학이 짧구나. 아, 아, 캘리포니아는 여름이 더워요?
항상 그냥
여름, 여름이 엄청 더우니까 여름방학이 긴 거 아니에요? 그래?
네, 여름 더워요. 겨울, 겨울이 없어요.
여름이 더워요? 아, 겨울이 별로 안 춥구나.
네,
아, 그래서 뭐 홍대 놀러 클럽 어디?
네, 네. 아니요.
어디?
<laughs> 그냥 잠깐 왔다가 이제 가야죠.
어디? 헌팅? 잠깐 나왔다가 어디 가요?
<laughs> 네.
공부하러?
아니요, 이제 다른 데.
놀러?
예, 예, 예.
어디 어디? 강남?
예.
강남? 강남? 클럽?
예, 아니요, 아니요.
어. <laughs> 고마워요. 네.
네.
우와, 빙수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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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인데?
우와, 이것도 줬어요, 우리.
이거 원래 주는 거 아니에요? 원래 주는 거 아닐까?
저 이렇게 따로 주는 거 처음 봤는데.
여기다 이렇게 덜어서 먹는 거 아닐까?
아, 이거 먹고, 이거 다 먹고, 이게 없어지면 여기
아, 위에 토핑을 먼저 먹고 그런 거야?
네. 지훈 씨도 카메라 세우고 드세요.
그런 거야? 어떻게 뭐 먹는 방법이 따로 있는 거야?
이거 먹고, 이거 나중에 넣어서 먹는 거.
일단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바나나 희귀병 걸려서 없어질지도 모른다는데 먹어줘야죠.
같이 드실래요? <laughs> 짠.
짠. 어. 음. 엄청 부드럽다.
음.
아이스크림이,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팥빙수가 거의 씹히는 게 없는데?
우와, 우유, 우유 빙수다, 여기. 녹아, 녹아.
우와.
원래 옛날 빙수는 막 엄청나게 막 잘 안 갈리고 그랬잖아요.
응. 그렇게 끄적끄적끄적하게 가겠어.
음. 막 얼음 결정처럼 막.
음. 어, 시원하다.
와, 좋다.
응? 윈도우가 잘못됐나 보다. 야, 이건 딸기를 여기만, 이걸 자르고 이건 안 자르면 이게 무슨 소용 있어? 그냥 한 개잖아. 자, 딸기 가위바위보. 안 내. 아, 떨어졌다, 얘. 에이, 참. 에이, 지금 지치맞지 못하게. 에이. <laughs> 자, 딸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어!
뭐, 너 가위바위보 엄청나게 잘하는구나? <laughs>
드릴까요? 딸기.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뭐 하는 걸까요?
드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야, 불까지. 순식간에 염소인 줄 알았어. 점심 아홉 시 좋네요. 맛있는 것도 먹고.
나도 되게 쿨하게 손 흔들었어.
남학생?
어. 남학생들은 구십구 퍼센트가 나한테. 오늘 우리 뭐예요, 근데?
아까 오프닝 때 안 하셨어요?
몰라.
그거예요, 그거. 힙합 운동.
자기소개하기, 손짓 발짓으로 대화하기, 기혈순환을 돕는 교호흡법, 스트레칭, 러 레그 스윙, 러 미음 스윙 같이.
레그스윙. 네.
자, 일단 자기소개하기부터. 자, 지유씨 자기소개해주세요.
네, 어, 저, 어, 안녕하세요. 저는 한지유고요. 네, 키는 백칠십, 네, 나이는 어, 스물일곱, 현재 지금 아웃에 나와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지금. 빙수가 정말 맛있네요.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말을 잘하는 남자 허준입니다. 어, 어떤 것이든 중계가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어떤 분야에서건 자기 몫 이상은 해내는, 밥값 이상, 출연료 이상은 해내는 그런 허준이 되겠습니다. 손짓 발짓으로 대화하기. 자, 그러면 내가 손짓 발짓으로 어떤 대화를 시도를 할 테니까 네가 그거를 생각해서 그 대답을 해줘. 그 다음에 우리가 진짜 무슨 말을 서로 했는지 한번 해보자.
<laughs> 모르겠어.
이게 이제 제 답장해 빨리. 오빠 말 못 알아듣겠다고요? 아, 좀 알아들어. 이젠, 이젠 그 정도 되지 않았니 우리? 하루 이틀 하고 다니고.
이게 뭐, 이게 뭐, 이게 뭐야. 뭐 찌부시켰다는 건가?
잘 봐. 이 홍대는 정말 view가 너무 좋아. 미니스커트가 많아. <laughs> 치마가 짧잖아.
이게 왜 미니스커트예요?
치마가 짧잖아. view가 좋아.
미니스커트가 많잖아.
아.
핫팬츠가 많아요, 핫팬츠.
이번엔 기혈 순환을 돕는 교호법. 너 이거 배웠어?
네. 어, 이거는 어, 먼저 오른쪽 콧구멍을 막고, 막고 숨을 들이세요, 들이마시세요. 그 다음에 또 내쉬세요. 아, 들이마시고 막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내쉬세요. 끝! 이건데?
한쪽 코를 막고 숨을 들이마신 다음에 반대쪽 코를 막고 내쉬라.
네.
음.
이렇게.
근데 뭔가 되게 설명은 길었는데 간단히 하면 이거예요.
스트레칭, 레그 스윙.
레그 스윙은
응. 일단 보여줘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다가, 근데 이거 이게 어려워서 저도 이렇게 하고 있다가 다리 이렇게 하고 있다가 hip up! Hip up을 네.
아, 이게 끝이야?
이렇게 이렇게 서 있고
몇 번씩? 몇 번씩?
몇 번은 안 정해졌는데
이걸 왕복 몇 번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다운은 해야 되고 한 두 번씩 하면 되지 않을까요?
일단 그러면, 어. 자, 근데 이거 되게 간단한 운동이야. 이거 춤도 이런 비슷한 게 있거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내려간다는 거잖아, 이렇게. 이게 춤도 이런 게 있어, 이렇게.
어, hip up 막 됐다.
<laughs> 자, 오른쪽 다리 들고, 내렸다가,
뒤로 빼고 구부리고
일어나고, 앞, 올리고, 빡!
올리는 순간 엉덩이 엉덩이 빡!
힙, 힙에 엉덩이 힘 빡! 자, 왼발이, 둘, 하박!
빡!
어우, 힙 장난 아닌데? 나 진짜, 진짜 힙 봐봐, 내 힙. 하박!
어! 꼈어요.
장난 아니지?
꼈어, 꼈어.
힘이 엄청 들어가는데, 이거?
업이 엄청 돼서 꼈어요. 와, 녹고 있다. 뭐가 들어갔다.
맛있다, 우유빙수.
응. 맛집은 진짜 맛있는 데를 막 찾아가서 기대하고 막 먹, 먹고 실망하는 것보다는 우연히 이렇게 지나가다가 딱 그냥 커피 마시러 앉았는데 빙수 가게네?
그렇지?
빙수 한번 먹어볼까 했는데 맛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이제 사람들은 그런 인연, 우연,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한다고.
응, 응, 응.
이게 한마디로 우연이자 인연이잖아. 맛있다.
맛있다. 저번에 밥상 돌리기 할 때 진짜 저희 아무것도 안 먹고 들어가서 뭔가 아쉬웠는데 오늘 그걸 풀었어요.
머물러요. 음, 이문세 버전. 내 곁에만.
눈도 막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어, 레벨 십삼 안 돼, 안 돼.
<laughs>
이제 섞어도 되겠다. 어, 맛있어, 먹어봐. 아까 어떤 여성분이 아, 됐어요? 예, 예, 미안해요. 네, 이렇게 왔어.
음.
저게
아, 아까 오빠 저기서.
아, 창피했어.
근데 혼자 있으면 좀 되게 사람이 민망해서 도망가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을 거예요.
근데 대체적으로 그래서 눈을 마주쳐야 되는 거야.
아, 눈을 아, 안 마주치려고 하면은?
응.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가면 잘 안 돼. 근데 이렇게 걸어온 사람을 눈을 딱 마주치고 쫓아가면 그러면 성공 확률이 높아.
응, 맞아, 맞아.
그래서 난 눈 마주치는 걸 되게 중요시해.
맞아, 맞아. 그런 거 있어. 만약에 길에서 전단지를 나눠주는데 그냥 지나가다가 옆에다 내밀면 안 받게 돼.
어, 그냥 이렇게 갈 수 있어.
안 받게 되는데 내 앞으로 와서 주면은 안 받을 수가 없는 거야.
응, 이게, 어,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딱 주면, 어, 아, 예, 이렇게.
아, 예. 그러면서 이렇게 받게 되는 거야.
어.
근데 오늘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붉게 물든 노을.
현재 이는 최고 레벨 몇인가요?
아, 인 몇 시간 했어요, 지금? 모델 치곤 절벽이네. 모델들이 대부분 절벽이에요. 말라가지고.
육십삼?
육십삼밖에 안 됐다고? 진짜 솔직하게.
네, 맞아요.
내 눈빛이 좋아요?
오빠 눈빛 선해 보이신데요. 웃겨. <laughs> 좀 치워요.
<laughs>
현재 이는 육십삼이라고요?
넣어둘게요.
네, 경기면까지 시작했어요. 새로운 시즌 들어갔습니다. 어, 이번 주나 다음 주에 방송 나가고, 녹화가 또 이번 주, 다음 주에 녹화가 또 잡혀 있어요. 저는 이 주에 한 번씩 해요.
백칠십 맞아요.
지유는 백칠십에 몸무게 사십육 킬로그램 정도 돼요.
그 둘이 키가 비슷해 보인대요.
비슷하잖아. 내가 백칠십사인데. 사 센티미터 차이밖에 안 나요. 몸무게가 사십육인데 어디에 살이 있겠어요. 내가 맨날